자, 시작합니다. 팔월 십일일자 일구 합니다. 누군데?
침.
물어보는 거야? 몇 시까지 하는지?
아, 내일 아침에.
도.
뭐예요?
쟤.
아, 쌤, 나중에 조금 이따.
아, 됐어. 네 시험 기간이라 봐줄게, 내가.
아니, 안 했어.
줘. 그 이름이라 써도 줘. 어차피 오늘도 안 했잖아. 줘.
네.
여기 있다, 위에. 줘. 응? 이게 여기 와 있어.
<laughs> 네.
내가 놔뒀지? 근데 이게 무슨 배짱이냐?
뭐가요?
시험 기간이라고 그러는 게냐?
아니요, 아니요.
근데 남으려고?
네. 다음은 될까요?
나와서 문법이라도 해라 그럼.
네.
너무하네 진짜.
아니,
늦게 오고 안 하고. 특히 끄네! 야이씨! 연주하지 시작하. 자, 단어장 덮습니다. 본인 단어 치기 시작해.
네.
치. 다쳤어?
음, 아니요, 아직 안 쳤어요.
쟤 끝나면 일부터 끝내야 되는데. 세상에 불만이 많지?
네.
나한테는.
없어요.
야, 없을 수가 있나? 솔직히 말해봐. 하나만 말해봐.
없어요.
진짜? 관심이 없는 거야.
아니,
본이가 중삼 때 왔냐? 고일 때 왔냐?
중삼.
중삼 때 왔어? 많이 컸네, 그러면. 고일이 됐으면. 음. 수능 일 등급 받아야 돼. 왜? 그 단어 그러면 안 돼.
네.
이거 보고만 있으면 어떡하니?
모르고 있는데.
Companion.
동료.
Pass on. 여기는 pass on to라고 되어 있네. To 없어도 돼. Pass on. Take the place of.
대체 대신하다.
음. Best.
거세요.
Brood about.
곱씹다.
곱씹다가 뭐야?
되새, 되새, 아, 다시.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네.
Proper, properly.
적절한.
음. Worthy of.
가, 정말 가치 있는.
Turn out.
응답.
뭐뭐로 판명되다. Thanks to.
덕분.
비슷한 말.
뭐요?
아까 했잖아. 한번 보고 쫙 했잖니.
아, due to, because of, owing to, 또 뭐지?
순간 기억력은 있는데.
아, on account of.
오, 엄청 기억하네? Appreciate.
알다, 감사하다.
이건 뭐냐?
이거요?
이거.
생각해요. 틀릴 거예요. 별로
근데 그거하고 머리 어떻게 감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네.
다음 시간에 제대로 쳐.
네.
다음 시간에 토요일이다, 니는.
아홉 시 반이요?
알지?
하나 모르겠는데 그건
야, 이 도나 단어 모르면 어떡하니?
영원히 모르겠.
영원히 모른다고? 야, 그런 게 어디니? 자, 읽어보자. Executive.
Executive.
이게 execute는 동사일 때 발음 그렇게 하면서 실행하다야.
음,
Executive는 기업의 어떤 정책을 실현할 수 있는 사람에서 임원이란 뜻이야.
아,
씨이오 할 때 executive가 Chief Executive 이렇게 나온 거야. 알아야 돼.
관리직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뭐라고?
관리직으로 나왔어.
이렇게 나왔네? 됐죠, 이거?
네.
자, 도윤이 이제 마지막이지. 일요일 날부터 수업 온다 그랬습니다. 일주일이 길어요. 도훈아, 이거 봐라. 아, 카메라 보라는 얘기가 아니고 우린 전문적인 뭐 촬영 장치 같잖아. 니는 안 나와 어차피. 무슨 스튜디오 같아 여기. 저거 보니까. 다 맞았어?
하나, 쌤이.
자, 이제 다 알겠지?
네.
자, 이 아이는 아직도 안 오시나? 자, 과제 풀이 들어갑니다.
일 번에 A번. Easy야, easily야, 형용사야, 부사야 물어봤습니다. 자, as, as 사이에 형용사 씁니까? 부사 씁니까?
둘 다.
그렇지, 그렇지. 연주 안 들려요.
둘 다예요.
어, 둘 다. 지금 as, as랑은 아무 관계 없지? 앞에 as 없다고 생각하면은 동사가 뭡니까?
네.
어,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물어본 질문이에요. 비동사 뒤에 뭐 씁니까?
그냥
형용사. 그래, 형용사예요. 어이, 쉬워라. 자, 도훈이가 B번 설명합니다. that일까, what일까? 응, 할 수 있어, 도훈아.
what이 뒷문장 하나 선행사
왜? 어, 뒷문장에 뭐가 없어?
목적.
그렇지. like가 동사지?
네.
Chatter가 이제 채팅 떠드는 사람들이지? Chatter like 목적어 없고 선행사 없으니까 what입니다. C번은 어렵지 않은데 이거 틀리는 애들이 가끔 있더라고. 여러분들이 이건 C번은 다 맞았는데 연주가 설명해 줄까?
음, 동사 template가 있고 뒤에
어, 지금은 굳이 동사를 찾을 필요는 없지. 왜?
to가
어, receiving이냐 being received냐 둘 다 동사 아니니까. 근데 찾는 습관은 좋아요. 그리고
뒤에 명사가 없어요.
어, 목적어 없으니까 그래서
아, 그래서 being received.
being received. 도훈아, 답 몇 번?
이거
근데 연주야, be가 어려웠어?
아니요.
이 chatter지 S 붙인 게 연주지?
네.
근데 동사 왜 표시 안 했니?
동사를 뒤에 is로 표시했어요.
그러면은 봐봐. 지금 that이든 what이든 뭐가 답이 될지 몰라도 동사가 뒤에 is가 that절의 동사라면은 that이든 what이든 접속사 역할을 하잖아. 그럼 동사가 몇 개 있어야 돼?
두.
두 개 있어야 되잖아. 그럼 하나밖에 없어야 되는데?
음.
Like가 동사인 거 확인했어야 돼.
네.
자, 이 번. 도훈아, 오 번이 왜 틀릴까?
She 다음에는 그거 써야 돼. 그 단수. 지금 단수.
지금 그럼 이게 복수냐?
아니, 이거 동사예요.
그래서 왜 틀리냐고?
문장에 동사 있으니까 동사 쓰면 안 되잖아.
그래. 날 봐.
음.
<coughs> 어떤 애들은 좀 아까 도훈이처럼 each 다음에 단수 명사 써야 된다 그랬는데 명사는 뭡니까? 명사.
Wait,
끝에 발음을 잘해줘야 돼.
wait.
음. <coughs> 웨이트 트레이닝 한다 할 때 그 weight예요. 왜 이가 나왔잖아. 무게가 나가다 하는 동사예요. 동사에 줄이 쳐져 있으니까 문장에 동사가 있나 봅니다. 어디 있어?
음,
Can do 있지. 그 다음 when 다음에 confronted 나왔으니까 주어랑 비동사랑 생략이 된 상태지. 동사가 일단 다 있습니다. 그래서 weigh라는 동사가 나올 수가 없다. weighing 써야 됩니다. 각각이 무게가 나가면서 육 킬로그램까지 이런 얘기예요. 자, 일 번, 이 번 질문. 없으면 삼 번으로 갑니다. 삼 번 둘 다 맞았네. 자, 도훈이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사 번이 왜 틀릴까? 이제 오셨네. 어서 오세요. 쉬는 시간에 단어 치시고 힘들었지? 잘 쳤냐?
뭘.
왜? 잘 쳤어야 돼. 자, 과제 필요하니까 숙제 듣기 꺼내놓고, 그 다음 듣기는 이제 다 다운받아라. 또 한 달 지나면 없어집니다. 숙제 듣기 꺼내놓고. 자, 삼 번에 사 번이 도훈아 왜 틀려?
관계 의문사 뒤에는 동사 완전하고
다시 관계부사 뒤에는 뭐라고?
완전하다 했어. 완전하다.
불완전해?
아, 간접의문문.
아니, 나 보고 있니? 삼 번에 사 번 설명하는 거예요. 자, when이 나왔잖아. 자, 이거를 하면 내가 꼭 그거부터 물어봅니다. 의문사가 뭐뭐 있지?
Who, which,
여기다 말해, 마. 의문사가 뭐 있다고?
Who, which, what, 바로
왜?
그럼 관계 대명사고.
아,
Who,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 다시 의문사가 뭐 있다고?
Who, which, what, where, why, how.
어? Where가 먼저 나와?
When, where,
When, where, why, how. 다시 의문사가 뭐 있다고?
Who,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
자, who, which, what은 관계 대명사니까 의문 대명사도 됩니다. When, where, why, how는 관계 부사니까 의문 부사도 되지. 듣고 있냐? 그래서 관계 부사, 의문사지 지금은. 의문 부사가 나올 때는 문장 속에 의문문이 들어갈 때 무조건 주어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얘는 주어가 될 수가 없으니까 평서문 순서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사 번은 when is가 나온 순간 그냥 틀린 겁니다.
누가 오 번 보기에 별표를 쳐놨는데 오 번이 맞는 이유를 한번 봅시다. 자, 왜 왜 줄이 쳐져 있지? 선행사 볼 필요 없어요. 초딩도 아니고 뭐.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만 보면 됩니다. 주어가 뭡니까?
R
All. 잘 봐. 얘가 주어야. 그 다음에 you really to do, do, to do? You really need to do. 괄호 치는 겁니다. 네가 정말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은. 그 다음 is find. 돈 이거에서
찾아지는
내가 찾다로 하라고 그랬니?
아니, 발견되다.
해봐 이제 해서. 발견?
되다.
<laughs>
<laughs> 발견되다.
지금 이제 왜 그러냐 하면은 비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어 과거 분사겠네, 수동태로 해석해야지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근데 found가 아니고 find지. 나 해봐. 주어가 이상할 때, 길 때 그랬어요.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인데 안 쓰는 경우도 있다 그랬지. 들었어? to find야. 이러면 안 틀려, 해석이. 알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은 발견하는 것이다. 일단 to 부정사 있고 find의 목적어까지 다 있지. 너 자신에게 안전한 장소를. 어, 완전하니까 오 번 맞다고. 오 번을 답으로 한 애들도 있고 누가 별표도 쳤기 때문에 오 번 설명을 했습니다. 자, 사 번에 A번 record, recorded냐 was recorded냐. 아니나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음, 그 뒤에 목적어 유무?
목적어가 있어, 없어?
목적어 있어요.
어디?
어, 과학, 과학 연구실?
Science laboratory? 그 앞에 뭐 있는데? 왜 outside는 무시 때리니?
Outside. 어,
과학연구소 밖인데? 목적어라고? 그 다음 아연이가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게 제일 먼저 해야 될 걸 안 했습니다. 도은 언니야, 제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네. 동사?
어, 동사를 먼저 찾아야 돼. 연주, 동사 어디 있습니까?
네. Was.
밑에 줄에 laboratory 다음에 was 보이지? 동사가 있으니까 A번은 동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recorded가 되면서 수동이야, 과거 분사야. 해석 잠깐 하면은 가장 낮은 온도는 과학 실험실 밖에 기록되는 이렇게 돼야 돼요. 목적 없는 겁니다. 아니 이해됨? 자, B번은 도훈이가 설명 바로 합니다. complete야, completely야?
음,
안 들려요.
Complete.
좀만 크게.
Complete.
왜?
그 뒤에 명사랑 관계 있으니까.
어. 이거는 문제를 왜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형용사 부사 문제도 아니고 그냥 뒤에 명사가 있으니까 명사는 관계된 게 뭐니? 라는 질문이에요. 의미 없는 문제지. 근데 동사가 pass라고? 일 번이라서 그것을 쓴다고? 미안하지?
네.
잘못했어요. 그 다음 C번. 과거 쓸래? 현재 완료 쓸래요? 문법 프린트 일, 첫 페이지에도 나옵니다. 나 해봐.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시제 뭘 쓰는 게 정상이니?
예.
그치? 현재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시제 뭘 쓰니?
음.
그럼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뭐 쓰니?
과거.
이 지나가는 초딩도 아는 거를 뭘 문제로 풀어야 되냐 우리는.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과거 씁니까? 현재 완료 씁니까? 당연히 안 들려.
과거.
과거. 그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뭐가 나왔습니까 지금?
Winter of
어, during the winter of nineteen ninety-seven 있지? 구십칠 년 겨울 동안이니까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있잖아. 왜 고민해? 당연히 시제는 과거를 써야 된다. 자, 질문. 질문. 자, 앞에 이 번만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 들어봐. 이 번에 오 번은 weigh가 명사가 아니고 동사예요. 명사는 weight예요. 예. 이게 동사라고. 무게가 나가다. 그래서 문장에 동사가 윗줄에 can do가 있지? 동사가 있어서 틀렸다고. 그 다음 일 번에 C번은 맞았고 A도 맞았는데 B를 왜 다들 C를. 아니 나 B번 다음에 읽어봐.
슈퍼.
더 이것만.
Like
Like 좋아하다잖아. 목적 없잖아. 뭘 좋아해? 없잖아. 목적 없고 부, 불완전하고 선행사 없으니까 what이라고. 됐어? 자, 그 다음 해석으로 갑니다. 자, 따라 읽습니다. With regard to.
With regard to.
뭐뭐에 대해서입니다. 다 그렇게 했고. 자, 이론과 도나 practice 뭐로 해석할래?
연습. 훈련.
이론과 연주부 어, 실천에 대해서.
실천.
야, 딱 이론이 나오면 실천이 나와야지. 현실이고. There are two opinion. 두 가지 의견이 있다. Some say 어떤 놈은 말한다. 자, 그 다음 따라 읽어봐라. 좀 길지만 잘 기억하고 따라 읽어. A is one thing, B is another.
A is one thing, Is another.
여기는 theory is one thing, practice another 돼 있지? A와 B는 별개의 것이다. 숙어로 생각해도 됩니다. 안 들었니? 어떤 사람은 말한다. 이론과 실천은 별개의 것이다 라고. 물론 이론은 한 가지 것이고 연습은 따, 실천은 다른 것이다. 이것도 돼. 갑자기 연습해라가 나오는 건 아니죠. 자, 컴마 so that. 내가 뭐라 그랬냐?
음,
So that이 목적이 아니지. 컴마 so that은 그래서다 그랬지. 결과는 안 붙여도 돼. 그래서 they cannot necessarily 오타야. necessarily 써야 돼. 부사. 형용사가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 그래서 이론과 실천이 같이 갈 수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어떤 사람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문장 아연이가 읽어봐.
There are opinion.
음, 잘 읽었습니다. 자, 도훈아 이거 해석해봐. 안 보여?
여기요.
자, 해석해봐. 위에 거. 생각해? <gasps> 연주에서. 헐? 과연? 와. 잘 들어. 절대 잊지 마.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니들한테. 해석할 때만 의미 있는 거예요. 기억해라. Of 앞에 명사가 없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럼 얘의 뜻을 가진 형용사로 바뀝니다, 얘가. 그럼 그것은 뭐라고 해석해야 되니?
Useful.
쓸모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들었어? 뭐 문법책 보면 뭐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뭐 별거 아니야. 이 명사의 뜻을 가진 형용사라고. 뭐 추상명사니 뭐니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가 있었고 날 봐 이제. 다른 사람들은 are of opinion이에요. 이거 해석 어떻게 할래? 다른 사람들은
의견이.
의견이 있다. 좋아요. 의견을 가지고 있다. 의견이 있다. 의견이다. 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이 명사의 뜻을 가지고 형용사화 시켜서 만들어내면 됩니다. Again이 붙었지? 다른 사람들은 다시 that 이하라는 의견이다. 자, 어떤 의견이냐? That 이하 해봅시다. 자, it is because가 나온 순간 it is 다음에 부사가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뭡니까? 강조 구문이지. 아니, 나 내가 언제 강조 구문이라고 지금 얘기했습니까?
지금
지금? 지금 내가 말했잖아. 언제 부, 강조 구문이야라고 말을 했잖아.
음,
It is 다음에 부사가 나오면 강조 구문이다. 도나 어, 뭐, 어, 뭐가 나올 때 강조 구문이라고?
부사나
어. 그래서 그것은 바로 이론의 부정확함 때문이다 라는 의견이야. That the two does not agree. 두 개가 일치하지 않는 것은, 것은까지 나와야 말이 끝나잖아. 자, 요 문장 이해됩니까? 질문 없어? 없으면 십육 번 문장으로 갑니다. 자, what with 뭐뭐 때문에입니다. What with the joy of, of 이라는 기쁨 때문에. 자, 그 다음 봅시다. Seeing her son back, safe and sound까지 보자. 자, 사운드가 소리면 이상하잖아. 숙제기 때문에 사전을 찾아야 돼. 소리를 우기지 말고. 보는 기쁨 때문에 그녀의 아들이 돌아오는 걸 back. 안전하고 무사하게. 자, sleep이랑 sound랑 같이 나오면은 사운드는 푹 잘 잔다는 개념일 때의 사운드예요. 부사다. 자기 아들이 무사히 안전하게 돌아온 것을 보는 기쁨 때문에, 그리고 what with their good fortune, 그들의 행운 때문에 The boy's mother get got well. 소년의 엄마는 회복됐다. In a few days, 며칠 만에, 며칠 후에. 시간 앞에 in은 after다. 시간 앞에 in은 after의 의미예요. 그 다음 아연.
She began to
응, 해석.
그녀는 시작했다. To be 계속해야 돼요.
이 잘했는데?
그녀는 시작했다. 매우 자랑스럽게
자랑스러워 하기 시작했다.
그 그녀의 아들.
음. 그리고 해.
그리고 절대 그의
아, 지치지 않?
준다.
과거잖아. 지치지 않았다. 그게 줄치기야. 는만 줄쳐놨잖아. 뭐에 대해서?
그의 어드벤처에 관해 얘기하는
야, 씨, 해석을 영어로 하냐? 모험이라고 써놓고 adventure를 바꾸니. 그녀의 방문객에게 자기 아들의 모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지, 싫증내지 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해석 질문 없으면 빈칸으로 갑니다. 도나 빈칸 문장 해석 좀.
할만하니까 시키는 거야.
그러므로
웃음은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웃음은 근본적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웃음이 무슨 행동이니 물어봤습니다. 일 번 사회적인, 사교적인 다 돼요. 이 번 긍정적인, 삼 번 복잡한, 사 번 원시적인.
긴
원시 사회가 왜 나와 지금 형용사 다 나오고 있는데. 오 번 순차적인 다 좋아요. 도훈아, 일단 근거는 어디 하는 게 좋겠니?
앞문장 대역
왜? 어. 빈칸 문장에 therefore가 있었지? 결과가 있으니까 일단 뭐가 있든지 간에 앞문장 먼저 봐야 될 거냐. 그런데 연주는 왜 앞문장 아니고 그 다음 문장 봤니?
앞문장도 더 뭔가 있어요.
연주는 this is 썼잖아. 왜?
음, This is가 더 확실하게 알려.
This is no doubt why. 이것이 확실히 뭐뭐한 이유다. 확 그렇게 강조했으니까 봤다. 뭐 그래도 되긴 됩니다. 아연이 뭐 봤음?
음, 네.
안 봤지? 자, 일단 thus 문장을 해석해보자. 자, 해봐. 빈칸 앞 문장. 그러므로 웃음은 essentially 근본적으로 a way 방법이다. of expressing or communicating 표현하고 전달하는 to others 남들에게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 뒤에는 안 해도 돼. 왜? 남들에게 전달하고 표현하는 방법이다. 그랬지? 자, 도은 다 뭐 할래?
일.
아, 나오잖아. 쉽게 나와요, 앞문장 보면은. 그 다음 빈칸 다음 문장 연주에서.
그것을 설치할 여지가 없다. 어, 구성되기 때문에.
좀 어디 하는 거야?
네? Y, E.
구성되다 어디니?
선피
왜 is so loud 무시하니?
확실히?
자, 그, 이것은 확실히 그것이 그렇게 큰 이유다. 그 다음 그것이 구성하는 이유다. 그렇게 확실하고 쉽게 인식되는 소리를. 그리고 그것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이유다. 고립 상태에서는. 요거 갖고 하려면 맨 마지막 why 갖고 하는 거야. 고립 상태에선 일어나지 않는다. 딴 놈이 있어야 되니까 일어난다. 그래서 사회적인을 고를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걸로 하니까 앞에 why 두 개가 좀 애매하지 않을까? 는 아쉬움이 남아요. 아니, 이해됐음? 자, 과제풀이 여기까지 가고 잠시 후에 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